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17강 1차시입니다. 오늘도 가사를 선택해서 리듬을 작곡해보고 또 정지되는 음도 찾아보고 또 긴박에 정지되는 음은 사용해보는 거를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정록 시인님의 당신을 사랑하세요 라는 제목의 시를 끝까지 다 못하고 중간에 중략해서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뭐 별거 있나요? 미움도 용서도 사랑도 진심으로 품어요. 벽장 속에 그대가 보일 거예요. 고독한 영혼을 안아주세요. 사랑하세요. 대화하세요. 소중한 선물을 얻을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별 하나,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꿈 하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통 하나, 바로 그대예요. 네, 끝까지 다 할 시간이 안 돼서 여기까지 중략을 했습니다. 자, 이정록 시인님의 당신을 사랑하세요라는 시인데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를 또는 자작시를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지되는 음을 동그라미로 해놨는데요. 뭐 별거 또는 뭐 별거 이거를 뭐 별거 있나요? 까지 하나로 해서 정지를 해도 상관없겠죠. 또 미움도 정지되는 음, 용서도 사랑도 진심으로 품어요 또는 진심으로 품어요 이렇게 하나로 보셔도 되겠죠. 벽장 속에 그대가 보일 거예요. 네, 정지되는 음을 찾아보는 겁니다. 고독한 영혼을 안아주세요 또는 안아주세요 하나로 해도 되겠죠. 사랑하세요 또는 더 짧게 하고 싶은 분은 사랑하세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또는 대화하세요 이렇게 해도 되겠고, 사랑하세요 하고 요에 정지를 해도 되겠고, 대화하세요 하고 요에 정지해도 되겠습니다. 소중한 선물을 얻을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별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예쁜 하고 별 따로 하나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꿈 하나, 가장 달콤한 꿈 하나 하나로 묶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통 하나. 네, 바로 그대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4분의 4박자로 작곡을 할 때는 4분음표가 한 박이죠. 네. 2분음표는 두 박. 기억을 되살려 보십니다. 8분음표는 반박. 그렇죠. 점 2분음표는 맞습니다. 세 박. 점 4분음표는 그렇죠. 한 박 반이었죠. 자, 꼬리가 두 개 달린 16분음표는 맞습니다. 반의 반박이었죠. 자, 8분음표 3개를 묶어서 3연음부 셋 있다는 표는 그렇죠. 한 박이었죠. 자, 4분 쉼표 기억나시죠? 한 박심. 8분 쉼표 반박심. 네. 이거 이외에도 우리 배웠던 거 한 번 더 리듬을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4분의 4박자 말고 이제 여기 보면은 8분의 6박자일 때 8분의 6박자나 또는 8분의 3박자나 8분의 몇 박자로 나오면은 무조건 8분음표가 기준이 되고 한 박입니다. 그러면 16분음표를 3개를 묶어 놓으면 셋 있다는 표를 하면 이게 한 박이 됩니다. 4분음표는 8분의 6박자에서는 두 박이 됩니다. 점 4분음표는 세 박이 됩니다. 자, 16분음표는 반박이 되고요. 8분 쉼표는 한 박 쉬는 게 되고 4분 쉼표는 두 박 쉬는 게 됩니다. 점 4분 쉼표는 세 박 쉬는 게 되겠죠. 자, 4분의 몇 박자에서는 8분음표가 반박입니다. 그런데 8분의 몇 박자에서는 8분음표가 한 박이 됩니다. 8분의 3이나 8분의 6이나 8분의 9나 8분의 12나 8분의 15박자나 8분의 몇 박자가 되면 8분음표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8분음표가 한 박이 됩니다, 여러분. 자, 8분의 6박자로 리듬 작곡을 해봤는데요. 8분의 6박자는 한 마디에 8분음표가 그렇죠. 6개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한 마디에 6박이 돼야 됩니다. 점 4분음표가 아까 3박이라고 했죠? 3박, 8분음표 1박, 4분음표 2박 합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6박자가 됐습니다. 그 다음 4분음표 2박, 8분음표 1박, 점 4분음표 3박. 8분의 6박자에서는 8분음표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4분음표가 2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16분음표 2개가 합쳐서 1박, 4분음표 2박, 16분음표 2개 합쳐서 1박, 4분음표 2박 합쳐서 1박, 2박, 3박, 4박, 5, 6박이 됐습니다. 자, 여기는 16분음표 2개가 1박, 4분음표 2박. 네. 자, 16분음표로 셋 있다는 표를 해서 1박이 됐고요. 8분음표 2박, 아니 4분음표가 2박이 됐습니다. 그래서 1박, 2박, 3박, 4박, 5, 6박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은 4분음표가 2박, 8분음표가 1박 합쳐서 3박이 됐고요. 점 4분음표가 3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여기 보니까 셋 있다는 표, 셋 있다는 표, 16분음표 3개는 한 박입니다. 8분의 6박자에서는. 그래서 이 셋 있다는 표가 한 박이 됐습니다. 그럼 리듬은 어떻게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뭐, 별거, 있나요, 미움도, 용서도, 사랑도, 진심으로, 품어요. 네, 8분의 6박자로 다시 한번 박수치기로 해보겠습니다. 뭐, 별거, 있나요, 미움도, 용서도, 사랑도, 진심으로, 품어요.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길게 하나로 했고요. 별거, 거에다가 긴 박자가 나왔고요. 있나요, 요에다가 긴박이 됐고요. 미움도 긴박, 용서도 긴박, 사랑도 도에도 긴박, 진심으로 로에도 긴박, 품어요 요도 긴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뭐 별거 있나요? 미움도 용서도 사랑도 진심으로 품어요 여기까지를 4분의 6박자로 우리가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4분의 6박자는 4분음표가 한 마디에 6개가 들어가면 됩니다. 4분음표 기준 4분음표가 한 박이 되고 2분음표는 두 박이 되고 점 2분음표는 세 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점 2분음표 3박, 4분음표 한 박, 2분음표 2박. 그래서 3박, 1박, 2박 합쳐서 6박이 됐죠. 자, 2분음표 2박, 4분음표 1박, 점 2분음표 3박 합쳐서 6박이 됐습니다. 8분음표 2개 1박, 2분음표 2박, 8분음표 2개 1박, 2분음표 2박 합쳐서 6박이 됐습니다. 8분음표 2개 1박, 2분음표 2박, 3연음부 1박, 8분음표로 3연음부 1박, 2분음표 2박 합쳐서 네, 6박이 됐습니다. 마지막 2분음표 2박, 4분음표 1박, 점 2분음표 3박 합쳐서 6박이 됐습니다. 자, 요거 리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어, 별, 거, 어, 이, 있나요, 오, 오, 미움도, 오, 용서도, 오, 사랑도, 오, 진심으로, 오, 품어요, 오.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곡을 여러분이 배웠던 거 템포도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빨리 할 건지, 보통으로 할 건지, 아니면 느리게 할 건지. 그럼 보통으로 하겠다. 그럼 여러분이 여기다가 모데라토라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데라토 배웠죠? 보통 빠르기로. 또는 여러분이 보통 빠르기로 한글말로 써도 되겠습니다. 보통 빠르기로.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이 이 리듬으로 또 다르게 여러분이 리듬을 작곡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작곡한 리듬으로 선율을 한번 여러분의 선율을 작곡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이정록 시인의 당신을 사랑하세요라는 곡은 이미 강효묵 씨가 작곡한 곡도 있고 그렇지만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의 홍길동 작곡, 이정록 시 홍길동 작곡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곡을 작곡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4분의 4박자에서는 4분음표가 기준이 되고 4분음표가 한 박이라는 거, 8분의 몇 박자에서는 8분음표가 기준이 되고 8분음표가 한 박이 된다는 거. 그래서 똑같은 가사를 가지고 8분의 6박자로도 우리가 작곡할 수 있고 4분의 6박자로도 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4분의 4박자로도 할 수 있겠죠. 또는 8분의 3박자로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여러분만의 리듬에다가 선율을 작곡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율 작곡하실 때는 첫째 마디는 여러분이 시작할 때 1도 도미솔 화음을 해주시고, 자, 아직 끝은 아니지만 마지막은 여러분이 1도로 해보시고 마지막 직전은 5도로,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배웠던 화음을 가지고 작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